자, 모습을 드러내는 이복기 선수. 자, 오늘 출전 선수 모두 승을 거두고 있는 대화무에타이입니다. 전승원 선수. 아, 오늘 전승원 선수가 이기면 대화무에타이는 정말로 잔칫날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제13경기 마이너스 65kg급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블루코너 타이온 인천지관 소속 이복기,
이복기 선수
자,
몸이 굉장히 좋아요.
이에 맞서는 레드코너 대화 무에타이 짐 소속 전승원.
전승원 선수 소개되었습니다.
본경기는 3분 3라운드 maxfc 룰로 진행됩니다. 본경기 주심은 신영만 심판입니다.
자, 앞선 경기에서 인천 정우관의 조경재 선수가 월등하게 이겼는데요. 인천이 요즘 신흥지역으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까? 인천 선수들이 좋은 활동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체육관에 선수들이 많으면 네, 서로 연습하기도 굉장히 수월하고 뭐 상대방에 대한 데이터도 많이 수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데 있어서 장점이 되겠죠.
네, 저희 집이 인천이라 한번 강조해 보려고 했습니다.
아,
라운드 1.
<laughs>
그러시군요.
자, 오늘 대화무에타이도 전승 거두고 있죠. 자, 두 선수 모두 몸이 좋은 만큼 박진감 넘치는 경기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이복기 선수 로우 킥. 자, 전승원 선수 경험치 많은 선수처럼 보이는데요.
아, 지금 전승원 선수 힘이 어깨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주먹이 굉장히 느리거든요. 아, 네.
아, 로우 킥 중심 잃었습니다.
몸에 힘을 빼고 천천히 이제 상대를 맞아야 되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전승원 선수 지금 들어가는 타이밍에서 중심 잃었죠.
네.
자, 아, 타이밍이 안 되네요. 지금 이복기 선수가 차분차분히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라이트. 자, 전승원 선수 조금 호흡을 가다듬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면 허용. 자, 들어갑니다. 그렇죠. 들어갈 때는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복기 선수 라이트. 자, 이복기 선수 레프트. 아, 다시 라이트 적중시킵니다. 자, 간만에 knee kick 적중시키는 전승원. 아, 라이트. 아, 데미지 주지 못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다 어깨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뭐 이렇게 주먹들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요.
자, 이런 경우 크로스 펀치로 끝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힘이 많이 들어가서요.
주먹이 더 느려졌고 힘만 잔뜩 들어가 있기 때문에 체력 소모도 빠르고요.
자, 이복기 선수 코너로 몰았습니다만 다시 코너로 몰렸습니다. 자, 전승원 선수 펀치 턱에 적중시킵니다. 자, 다시 브레이크. 파이트. 자, 전승원 선수 복부와 안면을 교차시켰지만 이렇다 할 공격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복기 선수가 계속해서 막고 있어도 기다리거든요. 공격을 맞으면 이제 뭐 보통 뒤로 백 스텝을 이제 뭐 피하거나 공격이 나올 때 이제 피하거나 그러는데 받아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공격들을 다 받고 있어요.
1라운드 10초 전.
자, 말씀드린 순간,
네, 좋지 않은 모습이거든요.
스톱 타임아웃.
1라운드는 뭐 서로 탐색을 하고 몸이 아직 안 풀렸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2라운드, 3라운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복기 선수가 가만히 있었다라는 뜻은 내가 하고자 하는 거 그거를 해야겠다라는 의지만 지금 작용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어떤 본인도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지금 그 타이밍도 잘 안 잡히고 또 긴장을 또 많이 하고 어깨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체력 손실도 본인의 생각보다 더 많이 되고 이런 것들이 아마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자, 1라운드는 그렇다 치고 2라운드 때 해법을 가져와야 하는 두 선수.
Second out. 라운드 2.
자, 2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자, 전승원 선수 라이트 안면.
그렇죠.
자, 이복기 선수 쳤습니다만 로우 킥 다시 빗나가고 중심 잃었습니다.
자, 퍼팅 있었나요?
지금 네, 신영만 주심과 선수들이 이제 말리는 과정에서 버팅이 조금 있었네요.
아이고. 자, 지금 경기가 전체적으로 루즈하죠.
지금 선수들이 지금 뭐 공격을 이렇다 할 공격을 퍼붓지 않고 서로 간의 힘싸움만을 하기 때문에 경기가 이렇게 재밌는 경기가 나오진 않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엉켜서 뭐 힘을 쓰고 이제 뭐 자기 포지션을 점유하려고 지금 빰클린치에서 또 목을 잡기 위해서 이제 옮기는 과정에서 경기가 조금 루즈하죠.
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대하무에타이 전승원 선수.
지금 뭐 이렇다 할 해법이 없기 때문에 이복기 선수가 계속해서 파고들어서 이제 허리를 감싸거든요. 먼저 주먹을 뻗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속해서 클린치를 하고 클린치를 한 상태에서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공격을 이제 피하려고 하는 모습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모습은 조금 좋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전승원 선수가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자신감이 좀 더 생기는 것 같죠, 전승원 선수?
아까보다 이제 처음에 1라운드에 시작할 때보다도 이제 어깨 힘이 많이 풀려 있어요. 지금 편안하게 이제 공격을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뭐 상대방 선수가 공격을 같이 하는 게 아니라 클린치로 안 와서 이제 엉키기 때문에 또 공격도 서로 못 하거든요. 이러면은 또 재미없는 경기가 되죠.
자, 이복기 선수 좀 더 적극적인 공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이복기 선수 로우 킥 실패하고. 자, 전승원 선수 knee kick 들어갔죠. 자, 이복기 선수 가드가 조금 불안했는데요.
지금 지쳤어요. 이복기 선수 지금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아, 저 가드 조심해야 될 텐데요.
지금 맞았어요.
아, 안면 허용당했죠, 지금? 아, 클린 히트 허용당하는 이복기 선수. 자, 전승원 선수 조금 더 스퍼트를 내면은 충분히 다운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라운드 10초 전.
살아나고 있는 전승원.
스톱! 타임아웃!
전승원 선수도 같이 클린치를 하는 것보다도 바깥에서 이제 주먹을 더 많이 이제 뻗어주는 것이 더 오히려 좋을 것 같고요. 킥을 좀 섞어주는 게 또 경기의 재미를 봤을 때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이복기 선수는 지금 체력이 많이 빠진 상태라 지금 뭐 당장 어떤 뭐 스타일을 찾는 것보다도 지금 뭐 체력 얼른 회복을 하고 타이밍을 봐서 공격을 해주는 게 더 효율적으로 체력 안배도 되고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상대 선수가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클린치로 그 공격을 모면하고자 이제 힘을 쓰고 있거든요. 거기서 오히려 에너지를 더 많이 써서 체력이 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냥 차라리 공격을 더 해서 더 재밌는 경기를 만들어서 진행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Second round.
네, 그렇습니다. 어차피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클린치 같은 방법은 굳이 뭐 효율적인 공격과 방어도 안 될 것
Final round.
그렇죠.
같습니다.
어쨌든 힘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 그냥 파이팅 넘치는 경기를 보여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격투 팬들은
Final round.
그쵸. 팬들은 루즈한 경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자, 전승원 선수 KO 시키고 싶은 욕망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또 이제 저희 맥스 FC에서는 뭐 지더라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진 선수를 이긴 선수도 뭐 이렇게 해서 이긴다고 해서 이 선수를 부르는 게 아니거든요.
자신감이 좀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파이팅 넘치는 선수, 그리고 앞으로 가능성 있는 선수들을 이제 발굴하고 이렇게 하는데, 요번 경기는 조금 루즈하네요.
그렇습니다. 볼만한 경기가 되어야 할 텐데요. 맥스FC가 원하는 게 바로 볼만한 경기 아닙니까?
네. 그리고 팬들이 원하는 경기를 찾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팬들도 굉장히 조금 실망을 하고요.
예.
그다음에 선수 본인도 이제 이 경기를 통해서 앞으로 이제 보완을 많이 해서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복기 선수 어깨 힘을 좀 빼야 돼요.
자, 이복기 선수 안면은 많이 허용당했지만은 그렇게 큰 데미지는 있는 것 같지 않고요. 아, 푸시킥에 의해서 넘어졌습니다. 자, 전승원 선수 자신감 회복했습니다.
근육이 굉장히 크고 좋은데 이제 뭐 타격을 하는 근육은 또 틀리거든요.
아, 지금
체력 소모가 더 많이 되죠. 저 근육들을 움직이려면 더 산소가 많이 필요한데 지금 또 이제 격투를 하면서 만들어진 근육하고 좀 다르죠.
그렇습니다. 육채민 선수가 힘이 센 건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
육채민은 뭐 힘은 센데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그 체력을 유지하는 근육은 아니기 때문에요.
아, 예.
안에 있는 속근들을 단련해 주는 게 좋은데 이것들은 바벨을 많이 들어서 되는 건 아니고요.
네, 아, 킥, knee kick. 자, 전승원 선수 어차피 승기 잡은 김에 좀 더 화끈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전승원 선수도 자기가 본인이 이긴다고 생각은 할 거예요. 저렇게 지쳐있는 선수 상대로 깨끗하게 끝내주는 모습을 보여야 되거든요. 피니쉬가 없는 선수는 또 그 선수도 이제 뭐 어느 경기에서도 찾질 않기 때문에 저 선수한테도 하나의 무기 정도, 자신의 무기는 하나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유명한 선수들은 모두 자신만의 피니시가 있고 개성이 있죠.
그렇죠.
자기만의 기술을 조금 더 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무릎은 좋아요.
자, 전승원 선수.
라스트 10초.
10초 동안 주먹을 계속해서 연타로 서로 뻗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어차피 10초. 자, 이렇게 경기 끝났죠.
게임 아웃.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체력이 많이 지친 이복기 선수 링에 철썩 주저앉았습니다.
정말 체력이 엄청나게 필요한 거죠. 이 타격을 하고 방어를 하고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전문 선수들이 이제 감내하고 이제 이겨내야 되는 부분인데, 이제 해를 거듭하면 할수록 선수들 스스로 이제 성장을 하기 때문에 대회를 많이 출전을 해봐야죠.
퍼스트리그 03 인서울대회 13번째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5대0 판정 심판 전원일치 홍코너 대화무에타이 전승원 선수의 승리입니다.
위너!
전승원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렇게 해서 대한무에타이는 오늘 출전 선수 모두 승리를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하무에타이가 이제 입식 타격에 이제 강호로 자리 잡게 되고 있습니다.
네, 관장님은 제가 저번에 혹시 뭐 공무원 같다라는 칭호를 쓴 그분이 아닌가 예상되는데요.
<laughs> 아, 그렇죠. 맞습니다.
안경 벗으니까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안경을 벗었을 수도 있죠.
<laughs>
잘생겼어요.
아까.